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. 갑작스러운 일에 대비해 상조에 가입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. 한번 상조에 가입하면 해지도 어렵고 또 회사가 문을 닫는 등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배연한 기자가 보도합니다.
62살 박모 씨, 지난 2010년 아는 사람의 권유로 상조 서비스에 가입했습니다. 박 씨는 최근 상조를 해지하기 위해 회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. 하지만 상조 회사는 자신들은 이미 문을 닫아 다른 회사로 서비스가 이관돼 해지와 환급은 자신들의 소관이 아니라고 주장해 현재 박 씨는 환급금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
해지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쪽에 연락하면은 전화 이제 통화를 안 되는 거죠. 뭐 목돈 달라고 꾸준히 버는데 중간에 이렇게 되니까 저는 답답하죠.
60살 김모 씨도 상조에 가입했다 해지한 뒤 환급금을 받으려 했지만 소비자 단체를 통해서 겨우 절반 정도만 받았을 뿐입니다.
헤어지니까 물론 뭐 원금 다 못 받았죠. 50만 원 돈 손해보고 90 얼마를 받았는지 이런데 들어간 건 아마 한 140, 50만 원 들어간 것 같은데.
국민권익위원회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8월까지 국민신문고를 통해 접수된 상조 관련 민원은 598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443건보다 35%나 크게 늘어났습니다. 피해 발생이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.
영수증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회원 증서 같은 거는 반드시 보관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지금 이 가입한 상조가 공제조합에 지금 가입이 되어 있는 건지 이거 여부 또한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전문가들은 이 외에도 상조 가입 전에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 등을 통해 회사의 자산 상태 등을 미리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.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.
양양.